조국 부패방지법 위반이 무죄가 선고되어 투기꾼 누명을 벗었다. 손 의원을 투기꾼이라고 비방했던 사람들은 이제 뭐라고 할 것인가? 단 조카 이름 빌린 것은 부동산 실명법 위반 유죄가 인정되었다. 그런데 손혜원 죽이기에 앞장섰던 SBS는 이심에서도 유죄라고 제목을 뽑았다. 조국 손혜원 의원 항소심 재판부가 부패방지법 위반은 무죄, 부동산 실명법 위반은 유죄로 판결했습니다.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한 투기 목적의 매입은 아니지만 증여세를 내고 조카에게 집을 사준 건 유죄라는 판단입니다. 그런데 애초 이 사안을 단독 보도했던 SBS는 목포 투기 의혹 손혜원, 이심에서도 유죄라는 제목을 달아서 보도했습니다. 재판부가 투기라고 인정한 것처럼 보이게 하려는 의도가 너무 뻔히 보입니다. 우리나라 언론 신뢰도가 세계 최하위인 이유는 정직과 양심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우용 역사학자. 일 심 유죄 사안이 이심에서 무죄가 되었으나 이심에서도 유죄라는 악의적 헤드라인을 단 SBS 김민정 기자. 역시나 손혜원 목포 투기 의혹을 확산시킨 SBS 끝까지 판다팀 기자다. 언론은 저리 반성과 변화가 없는데 언론중재법 처리 언제 할 것인가? 손혜원 무죄. 박성민.